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에프티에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에프티에이,
F,
티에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반도체. 네.
사천사백팔십 원,
사천사백팔십 원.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요. 어, 일단 SFA반도체 사천사백팔십 원이면 매수가가 나쁘지 않습니다. 차트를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딱 저점을 잡고 있는 그런 언저리, 아직까지는 빠지지 않고 있는 언저리이기 때문에 사놓는 건 나쁘지 않아요.
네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관련주들 막 급등이 나오고 챗봇 지피티 이래가지고 막 급등 나온 다음에 챗봇 관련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인공지능 관련주들이 막 급등이 나왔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음, 인공지능에 어떤 걸 써야 될까 하다 보니까 아, 또 반도체가 필요하구나라고 해가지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돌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한 번씩 튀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얘도 저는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반도체 산업은요, 지금은 개인, 개인적으로는 조금 호황은 끝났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제 오히려 불황이 지금 이렇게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많이 벌어왔던 돈을 이제 조금 이제 투자를 하거나 조금 이렇게 자기를 어, 온전하게 보존하는 데 저는 쓸 것 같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주가가 우상향을 또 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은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는 별로고 단기적으로 튀어오를 때 정리한다라는 관점으로 가져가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천 원에서 오천오백 원 정도까지 튀어 올라오면은 수익이 나쁜 수익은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쯤에서 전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고요. 단기적으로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떨어질 때 손절 자리를 잡아놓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어쨌든 단, 단기적인 대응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종목이 만약에 사천이백 원짜리 자리가 또 이렇게 무너지게 된다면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물려있는 것보다는 팔았다가 나중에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보고 다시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요. 저는 사천이백 원이 무너질 때는 비중을 줄이시거나 손절하는 것을 추천드려보도록 합니다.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